편입학은 그러니까 수능이나 또 그 수시 교과나 종합에서 일어나지 않는 어떤 합격 결과가 어, 상시적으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전문대생이 어, 수능을 보지 않고 어, 연고대나 또 서성한 쪽에 대학을 진학한다라든지, 아니면 인문계열이나 또 예체능 계열 친구들이 수능을 보지 않고 의대나 치대, 수의대, 약대로 또 합격을 한다라든지 결과들을 가지고 오다 보니까 수능에서는 잘 일어나지 않는 입시 서열 파괴가 아주 상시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그런 입시 제도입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대기자티비 대기자 방종임입니다. 얼마 전에요, 이천이십오 학년도 수능이 치러졌죠. 매년 수능만 끝나면요, 아쉬운 마음에, 헛헛한 마음에 마냥 재수를 떠올리는 친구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재수 이외에 현명한 대안이 될 수 있는 편입을 주제로 전문가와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요, 이번에 수능에서 실력 발휘 못한 학생, 지금 다니고 있는 대학교나 학과에 만족하지 못하는 학생이라면 영상 끝까지 놓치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아이비 김영 진로진학연구소의 임형욱 소장입니다. 저는 이천오 년부터 수시나 정시, 즉 신입학에서 입시 전문가로 활동해 오고 있고요. 이천십팔 년부터는 아이비 김영에서 편입학 입시를 또 총괄하면서 편입학 대중화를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희 구독자님들은 신입학에 대해서는 굉장히 익숙한데 편입학은 좀 낯설거든요. 뭘까요? 편입학이.
편입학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대학교 재학생이나 또 휴학생, 또 졸업생들이 대학교 삼 학년으로 입학하는 입시 제도입니다.
네네.
요즘에는 그 연고대라든지 의약대 편입이 이제 활성화되면서 고등학생이나 또 대학교 신입생들부터 준비하고 있는 어, 굉장히 그 활성화되어 있는 보편적인 입시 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예. 음.
그러니까 우리가 재수나 반수라고 하는 것은 어, 고등학교 때의 어떤 내신 성적이라든지 아니면 수능 성적으로 이제 좌지우지가 되는데, 편입학 같은 경우에는 입시를 어, 전형 자체가 그 수능하고 좀 다르기 때문에 일 학년부터 준비해서 어, 진학할 수 있는 그런 입시입니다.
음. 네. 어, 네네네. 그러면 신입학하고 편입학을 조금 차이를 특징적으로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편입학이 신입학과 다른 점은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네네.
첫 번째는 이제 경쟁자를 들 수가 있습니다. 보통 편입을 준비하는 친구들은 삼 등급 미만에 있는 친구들이 많은데요.
어, 네네.
그 이유는 그 수능 일 등급에서 삼 등급 정도의 친구들은 재수나 이제 반수를 하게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삼 등급 미만의 친구들이 비슷한 실력을 가지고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두 번째 이유는 이제 그 준비 과목인데요. 수능의 경우에는 국어, 수학, 영어, 탐구 두 과목까지 해서 네 과목이나 다섯 과목을 준비하게 되는데, 편입학은 한 과목이나 두 과목을 준비하기 때문에 선택과 집중이 굉장히 용이한 그런 입시 제도입니다.
음. 네. 어.
마지막으로 이제 시험 리스크를 들 수가 있는데요. 수능 같은 경우에는 일 년에 단 한 번의 시험을 통해 가지고 그 성적을 바탕으로 가나다군 세 번을 지원을 하잖아요.
그렇죠. 예. 정시 같은 경우에.
그렇죠?
네네.
또 수시도 여섯 번을 지원을 하지만 편입학은 지원 횟수에 제한이 없습니다.
어, 그래요?
네.
어.
대학마다 가서 시험을 보기 때문에 내가 만약 이 학교의 시험 성적이 좀 안 좋다 하더라도 다른 대학에서 얼마든지 만회를 할 수 있습니다.
예. 네네. 같은 날에 치러지는 경우도 많지 않고요.
거의 이제 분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분산돼서. 아, 그럼 이거 전략적으로 활용하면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또 다른 기회가 열리는 거겠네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이런 세 가지 이유 때문에 편입학과 신입학이 가장 큰 차이가 일어나는데요.
네네. 음, 음.
편입학은 그러니까 수능이나 또 그 수시 교과나 종합에서 일어나지 않는 어떤 합격 결과가 어, 상시적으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음.
예를 들면 전문대생이 어, 수능을 보지 않고 어, 연고대나 또 서성한 쪽에 대학을 진학한다라든지, 아니면 인문계열이나 또 예체능 계열 친구들이 수능을 보지 않고 의대나 치대, 수의대, 약대로 또 합격을 한다라든지, 수능에서 오 등급, 육 등급 미만의 친구들이 아, 단시간에 인서울권에 합격한다라든지 그러한 어, 결과들을 가지고 오다 보니까 어, 수능에서는 잘 일어나지 않는 입시 서열 파괴가 아주 상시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그런 입시 제도입니다.
예. 네. 음. 예, 신입학에서는 볼 수 없는 풍경이 편입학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경우를 많이 보셨나 봐요.
네. 음. 네. 저도 이제 처음에 어, 신입학을 경험하다가 이 편입학에 왔을 때 어, 이게 굉장히 다양한 합격생들을 보고 굉장히 놀라운 입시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음, 음. 네. 예. 어떻게 오시게 되셨어요?
저는 이제 원래 기존의 수시나 정시 같은 경우에는 우리 학생과 학부모님들이 맹목적으로 이제 진로나 또 대학을 변경하기 위해서 재수나 반수를 하잖아요.
많이 하죠. 네.
근데 이제 그런 방법 말고 또 대학교에서 전공을 변경할 수 있는, 또 대학을 바꿀 수 있다는 입시 제도를 알게 되었고, 그게 편입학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음, 음. 음, 음.
근데 막상 와서 보니까 어, 생각보다 굉장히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는 입시다라는 게 좀 보여졌고요.
예, 예.
작년에 이제 발표에 따르면 이제 편입학 선발 인원 자체도 육만 삼천육백 명으로 전국 사 년제 신입생 선발이 이제 삼십사만 오천 명이거든요.
예.
그게 약 십팔 점 오 퍼센트니까 결코 적은 숫자가 아닙니다.
그러네요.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 숫자네요.
네네. 그리고 서울권 소재 대학만 하더라도 팔천백 명 정도를 선발하고 있고요.
인서울도.
네.
예.
그래서 인천하고 경기권 포함하면 만 오천백 명 정도로 신입생 선발의 십일 점 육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음. 어, 수도권으로 따졌을 때는요.
네. 그래서, 어, 수능 성적이 좀 잘 나오지 않거나 또 특정 과목에 또 문제가 있어서 어, 진학이 좀 고민을 많이 하고 있다라면 편입학이라는 입시제도, 그러니까 재수나 반수에 너무 맹목적으로 쫓아가지 마시고 어, 편입학이라는 입시 제도를 통해서 다양한 진학 방법을 고민해 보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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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론 그렇다고 저, 저희가 편입하기 쉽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새로운 기회의 장으로 편입학을 생각할 수 있다.
네. 음. 네. 네.
만약에 지금 대학 서열의 파괴가 이루어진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학과에서도 변동이 가능한가요?
네. 네. 학과도 변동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대학교의 학과를 향해서 이제 지원을 할 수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근데 이제 보통 어, 편입학이라고 하는 것은 어, 대학교 일 학년, 이 학년 재학생들이 중도 탈락을 하게 되면 그것을 이제 채우는 입시 제도다 보니까 내가 원하는 학과에 인원이 충분하지 않을 수가 있거든요.
네.
그렇게, 그런 이제 단점이 있는 반면에 지원 횟수에 제한이 없기 때문에 여러 곳에 이제 대학들 학과를 음, 노려볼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여기서 이제 점점 더 인서울 그중에서도 주요 대학은 신입학에서 경쟁률이 치열하잖아요.
네.
의대 뭐 난리 났죠. 그런 것처럼 이 편입학에서도 인기 있는 대학들은 굉장히 경쟁이 치열할 것 같아요.
네.
대략적인 경쟁이 어느 정도 될까요?
그러니까 경쟁률이 이제 대학마다 좀 다른데요. 보통 보면 사십 대 일 정도 되거든요.
사십 대 일이요.
네. 근데 그러면 이제 명목상으로는 굉장히 높죠.
예, 예. 어마어마하다. 예, 예.
근데 이제 다시 말씀드리지만 편입은 지원 횟수에 제한이 없기 때문에 보통 준비하는 친구들이 한 열 개 정도를 지원한다라고 가정하면 실질 경쟁률은 사 대 일 정도 됩니다.
아, 중복이군요. 아, 네. 예.
그러니까 네, 그렇게 높, 네, 호수가 많습니다.
논술이랑 비슷하네요. 허수들이 좀 있다. 많아요.
네네.
그러면 사 대 일 정도를 생각하시는 거네요.
네. 네네.
그러니까 충분히 어느 정도 열심히 하면 가능성이 있다.
그럼요. 네.
네, 그러면 이해하기 쉽도록요. 편입학 선발 과정은 어떤 과정으로 이루어지나요?
편입학 선발 과정은 이제 일괄합산 전형이나 또 단계별 전형으로 이제 나눠지게 되는데요. 단계별 전형의 경우에는 이제 일 단계에는 편입 시험을 보고요.
음.
이 단계에는 학업 계획서나 자기소개서 같은 어, 서류 또는 어, 전적대학교 성적으로 해서 학생들을 선발하고 있습니다. 어, 편입 시험의 유형은 크게 이제 네 가지가 있습니다.
음.
이제 대학마다 좀 다른데요. 연세대와 고려대 같은 경우 인문계열은 논술 전형으로 이제 선발을 하고 있고, 자연계열의 경우에는 어, 생물이나 화학, 또 수학, 물리 등의 어떤 전공 과목에서 학과별로 한 두 과목 정도를 가지고 이제 선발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연고대를 제외한 서성한 이하의 중경외신, 인서울권 팔십 퍼센트에 해당되는 대학의 경우에는 인문계열은 편입영어 시험 하나로만 선발을 하고요.
네, 네. 네. 음.
자연계열의 경우에는 편입영어와 편입수학으로 선발을 하거나 아니면 편입수학 한 과목으로 선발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의약학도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요.
네, 네.
의약학 계열은 이제 정성평가하는 대학과 정량평가하는 대학이 있는데, 정성평가하는 대학의 경우에는 보통 서성한 계열, 자연계열, 생명화학 계열 이상의 친구들이 이제 지원을 해서 합격하는 경우가 어, 많고요.
네네, 예. 음. 음. 음.
정량평가를 하는 대학의 경우에는 공인영어 고득점을 기본으로 해서 생물이나 화학을 가지고 이제 선발합니다.
네.
그래서 여기에서는 문과나 이과 이런 구분 없이 공인영어와 생물 그리고 화학 어, 시험으로 이제 선발을 하고요. 전적대학교 성적이 굉장히 좋다라고 한다면 지방 거점 국립대의 의대나 치대, 또 수의대, 한의대, 약대까지 어, 노려볼 만합니다.
음. 예. 저는 이렇게 의약학 계열도 편입으로 뽑는다는 부분이 낯설어요.
네. 네. 아,
이렇게 뽑는 경우도 어느 정도 비율이 될까요? 어느 정도 인원이 될까요?
어, 의약학 계열 편입 같은 경우에는 어,
워낙 인기가 많기 때문에 신입학으로 채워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는데.
지방 의대를 붙었던 친구들이 또 어, 수도권 의대를 가기 위해서, 아니면 약학과에 합격했던 친구들이 또 의치대로 또 가기 위해서 합격한 친구들이 역시나 재수나 반수를 하기 때문에 그 인원을 메우기 위해서 의약학도 편입이 굉장히 활성화가 되고 있고요.
음. 네네, 네. 네네. 네네. 네. 네네.
특히 이천이십이 학년도에 어, 약학과가 이제 일 학년부터 선발하는 학부 전환이 일어났죠. 그러다 보니까 기존에는 이제 피트라는 시험을 통해서 이제 편입을 했었는데, 어, 일 학년부터 선발을 하다 보니까 이 친구들이 대학을 합격하고 나서 의대나 치대 또 수의대 이쪽으로 이제 이동을 하기 시작을 했죠.
음, 음.
그러니까 작년에 이제 발표난 약학과의 이제 중도 탈락 인원이 이백이 명이었거든요.
네.
그 전에는 어, 여섯 명, 여덟 명 이런 이 정도였는데 이제 학부 전환되고 나서는 이백이 명으로 늘어났고요.
어. 네네. 음.
그래서 작년에 이제 그 편입 선발을 최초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 인원이 이제 백사십사 명이었고요. 올해 발표한 이제 대학 알림이에서 공시한, 어, 약학과의 중도 탈락 인원은 이백팔십육 명으로 더 급증해서, 네, 그래서, 어, 그럴 것 같습니다.
늘었네요. 의대로 갔나 봐요. 네네.
네. 그래서 올해도 더 또 증가가 될 것 같고요. 제가 어, 이런 친구들한테 좀 추천을 해주고 싶습니다.
어, 그러세요. 네네.
예를 들어서 논술 전형으로 합격을 했던 친구나 아니면 수능에서 국어에서 비문학, 그러니까 독서 파트를 좀 잘하는 친구들은 연고대 논술 전형을 노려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음. 음.
인문계열에 제시문을 요약하거나 그 다음에 이제 내용을 요약해서 이제 하는 부분이라서 보통 논술을 많이 준비한 친구들이 좀 더 유리하다, 또는 어, 논술을 하지 않았어도 수능 국어에서 어, 독서 파트를 좀 잘하는 친구들이 어, 해볼 만할 것 같고요.
어. 네. 네. 음, 음. 예. 독서 파트를. 네네. 네.
자연계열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수학이나 물리나 화학, 또 생물 이런 쪽에서 이제 특정 과목을 학과마다 한 두 과목 정도를 선별해서 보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대학을 다니는 친구들이 자기가 전공하는 과목을 자신 있다면 연고대 자연계열도 또 도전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음. 어, 그럼 그 과목들은 다 대학별 고사인가요? 다 대학에서 출제하는 건가요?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대학교 전공에서 배우는 시험이기 때문에 대학교 이 학년까지 배웠던 그 내용이 이제 출제되기 때문에, 네, 근데 굳이 수능을 하지 않고도 자연스럽게 삼 학년으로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어, 네. 네. 네네. 네네. 예. 음. 그러면 최근에 뭐 편입학 트렌드 뭐 그런 부분에서 요즘에 우리가 생각해야 될 부분, 달라진 부분이 좀 있을까요?
네. 음. 그러니까 이제 지금 말씀하신 거의 어떤 연장선상인데요.
음, 음.
이제 편입학도 이제 입시이기 때문에 신입학하고 같이 움직입니다.
어.
다만 이제 신입학의 어떤 트렌드 변화로 인해서 중도 탈락이 일어나면 그것을 이제 채우기 위한 입시 제도이기 때문에 신입학에 비해서 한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늦게 반영이 되겠죠.
음, 음. 늦게. 아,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이천이십이 학년도, 그러니까 의약학에 대한 이제 입시 붐이 있는 상황에서 이천이십이 학년도에 약대가 이제 학부 전환이 되었고요. 에이아이나 또 반도체 등의 이제 첨단 산업학과 이슈가 있었고요.
음. 예.
또 수능 문이과 통합에 따른 이제 뭐 문과 침공에 따른 또 재수나 자퇴가 있었고요.
음. 예. 예.
또 서울에 있는 주요 대학이 이제 정시 사십 퍼센트대를 계속 유지하고 있는 상황에서 예, 많은 친구들이 이제 상위권으로 이제 이동할 수 있는 요인들이 많아지게 되었죠.
네, 네. 주요 대학 열다섯 개 대. 예. 어.
대학 알림이에서 공시한, 어, 이천이십삼 년도 신입생 중도 탈락의 경우 주요 십오 개 대학은 십 점 일 퍼센트를 보이고 있고요.
음. 음.
인서울권의 이제 신입생 중도 탈락은 구 점 구 퍼센트를 나타냅니다.
예, 예, 예.
즉, 인서울권의 대학에 합격하더라도 열 명 중에 한 명이 자, 자퇴를 한다라는 의미가 되는 것이죠.
어, 열 명 중 한 명을 자퇴하고 있는 상황이다.
그렇죠. 근데 이제 여기에 이제 기름을 붓는 일이 생기게 된 거죠.
음, 뭘까요?
그게 바로 이제 이천이십오 학년도에 의대 증원이 일어나게 되었죠.
어, 네, 네, 네.
의대 증원이 이제 일어나게 되는 것은 기존의 지방의대라든지 치수한약의 어, 합격생들이 다시 이동할 수 있는 요인을 만들게 될 거고요.
음.
또 서성한 역시나 이제 이동을 하게 되겠죠.
음.
그래서 이쪽으로 해서 향후 블랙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연쇄적으로 해서 최상위권부터 인서울권 전반에까지 중도 탈락 이동이 일어나게 될 것이고, 편입학 모집이 또 더 활성, 예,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음. 더 활발하게. 아, 그게 지금 신입학이 일어나면 일, 이 년 후에 나타나기 때문에 올해 의대 증원에 따라서 내년도에 또 변화가 있을 예정이네요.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럼 올해는 어떻게 보세요? 올해 트렌드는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어, 이게 입시가 양극화가 일어나는 것 같아요. 이제 최상위권을 다니고 있거나 인서울권에 있는 친구들은 더 좋은 대학을 가기 위해서 예, 중도 탈락이 일어나고 있고요.
네. 더, 더, 더. 예. 어.
지방이나 이쪽은 또 이제 대학이 좀 마음에 안 들어서 또 중도 탈락이 많이 일어나거든요.
예.
지속적으로 해서 중도 탈락, 어, 상위권 중도 탈락은 계속 증가하고 있어서 올해도 그 인원이 어, 전년 대비해서 더 늘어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음. 음. 어, 이렇게 명문대나 SKY, 여기는 신입학만 가능하지 않을까?
음.
이런 생각들이 굉장히 많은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음.
편입학을 접하기 어려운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셨어요?
많이 알려지지 않았던 부분들도 있고, 또 기존에 이제 입시라고 하는 것이 신입학으로만 이제 여겨지는 관성적인 부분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네. 음. 음.
근데 저, 제가 이제 부모님들이나 학생들한테 늘 하는 얘기는 뭐냐면, 입시는 이제 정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그래서 다양한 전형이 있고, 또 어, 수능이 맞는 친구가 있고 또 편입이 맞는 친구가 있습니다.
네네. 네. 네네.
예를 들면 어, 교과나 종합, 그러니까 내신 성적이 굉장히 좋은 친구들이나 아니면 수능 고득점자는 당연히 이제 신입학이 유리할 수 있겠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특정 과목이 부족하거나 수능에 자신 없는 친구들은 자연스럽게 이제 편입학을 통해서 어, 진학하는 것도 이제 방법이 되겠죠.
음. 음. 어, 네네. 어, 네네.
특히 인서울권에 있는 이제 서강대나 성균관대, 한양대 이하의 약 팔십 퍼센트 대학은 편입 영어 아니면 편입 수학을 보거든요.
음.
한 과목이나 두 과목으로만 승부를 하기 때문에 충분히 수능이 부족하다 하더라도 이걸로 어, 승부를 걸어볼 만합니다.
네네. 네. 소장님, 편입 영어는 뭐 토플이나 텝스 뭐 이런 유형으로 시험으로 비교했을 때 뭐랑 비슷한가요?
일단 편입 영어 같은 경우는 이제 대학교에서 원서를 읽는 그게 이제 초점이 맞춰져 있기 때문에 리스닝이 빠져 있고요.
네. 음. 네. 네네.
어휘 수준은 수능보다는 좀 더 많을 것이고, 독해, 그리고 이제 문법과 그 논리 파트.
네네. 객관식 문제인가요?
네, 거의, 네, 다 객관식입니다.
어, 객관식 문제예요?
네.
수학도요? 편입 수학도?
네, 수학도 이제 단답식이 있거나 한데 보통은 다 객관식이고, 네.
어, 그래요? 수능이랑 좀 비슷하네요?
네, 그리고 수학의 경우에는 이제 대학 수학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뭐 미적이라든지 다변수 미적분이라든지, 네네.
네. 음. 음, 전공 과목과 관련해서.
그러니까 대학교에서 배우는 수학 정도만 하게 되면 얼마든지 상위권 대학에 합격할 수 있습니다.
네네. 네.
저희 기관이 이제 편입 합격생이 제일 많거든요. 어, 인서울권에 합격한 친구의 약 팔십 퍼센트 정도가 지방대와 전문대와 학점은행제 출신 친구들입니다.
음. 어, 그래요?
네.
학점은행제까지요?
네네. 그러니까 요즘에는 고등학생들이 재수를 하지 않고 학점은행제로 지원 자격을 확보한 다음에 곧바로 이제 삼 학년으로 가는 그런 것도 있습니다.
어. 네네. 확보하려고. 이렇게 편입을 준비하는 뭐 루틴으로 따졌을 때 어느 정도 많이 준비하나요? 기간을요, 기간.
아, 기간은 이제 학생들마다 다르, 다르겠지만 저희가 이제 조사해 보면 보통 십 개월 정도?
네, 편입 준비 기간. 십 개월 정도 준비해요.
네. 그러니까 노베이스인 친구들이 십 개월 정도 준비를 하더라고요.
네네. 어, 여기도 노베가 있나 봐요.
<laughs> 그러니까 저희가 말하는 이제 노베이스는 이제 수능 성적이 굉장히 낮은 친구.
<laughs> 어디든 있죠? 네. 수능 성적이 낮은 친구들.
네네.
여기서 전적대의 학점이 영향이 어느 정도나 될까요?
의약학 계열 같은 경우에는 전적대 성적이 좀 굉장히 중요하고요.
음.
서성한 이후 이하의 이제 편입 영어나 편입 수학을 보는 대학 같은 경우에는 그냥 편입 시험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편입시험에, 예.
네.
진로 진학 연구소가 있나 봐요. 지금 아이비 김영에는.
저희 기관 자체는 이제 편입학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수치와 데이터로 만들어져 있는 그 입시의 영역이잖아요.
음. 네네.
그러니까 저희는 어, 그 아이비 김영에서는 누적 합격자가 이십삼만 사천 명 정도 되고요.
누적 합격자는 지금 설립 이래로.
네, 네, 네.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편입 모의고사를 보게 되는데 어, 사십만 건에 대한 데이터를 가지고 있어요.
아, 네.
그걸 바탕으로 해서 이제 기출이라든지 이런 것들로 이제 많은 친구들이 편입에 합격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아이비 김영에서 보는 모의고사가 편입을 준비하는 친구들이 거의 대부분이 다 보고 있습니다.
어. 아, 가장 큰 브랜드인가 봐요. 대입 편입 시장에서 가장 큰 브랜드.
네네네, 네. 네네. 그래서 그 성적 데이터를 가지고 이제 서열을 매길 수가 있는 거죠.
음.
즉, 김영 편입 모의고사가 수능 예비고사처럼 그 서열을 매겨서 이제 배치를 하게 되기 때문에 규모의 입시가 실현되는 그런 곳입니다.
음. 네. 네네. 어. 어, 가장 많이 학생들이 오는 시기가 언젠가요?
어, 상시적으로 많이 오는데 보통 이제 새학기, 네, 아니면 이제 일월부터 새해부터 이제 준비하는 친구들이 있죠.
네. 새학기. 네. 네. 아, 네네.
이제 왜냐하면 십이월이 이제 이 학기가 끝나기 때문에 어, 일 년 정도 네, 다녀보니 이제 대학을 바꿔야겠다.
다녀보니. 어.
그래서 난 재수를 하지 않고 편입학을 하겠어 라고 해서 일월부터 이제 많이 오게 되고요.
음, 음. 음.
이제 그렇게 고민하던 친구들이 이제 삼월에 또 오게 되는 거죠.
음. 어. 이 영상을 보고 만약에 편입을 좀 생각해 봐야겠다 하는 구독자분들 있다면 어떻게 좀 했으면 좋겠다.
음. 음.
가이드를 마지막으로 좀 주신다면요.
제가 이제 늘 강연을 하거나 이제 학부모님 상담을 할 때 하는 얘기가 있거든요.
음. 예, 예.
정보가 있어야 전략을 수립할 수 있고 전략을 수립해야 이제 준비를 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데, 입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전 정보라고 생각합니다.
네. 음.
그러니까 균형 잡힌 정보가 가장 중요한데요. 저희가 이제 십이월 이십삼일에 그 코엑스에서 편입 박람회를 하죠.
네네. 편입 박람회도 해요?
네, 거의 삼, 사천 명 정도 오시게 되는데요.
오, 네. 네. 그럼 어, 어떤 친구들이 오는 거예요?
일단 이제 그쵸.
대학생들. 예.
아니면 고등학생들도 오는데 보통은 대학생들이 많고요.
음.
의약학 편입이라든지 또 연고대 편입이라든지 경찰대 편입이라든지 아니면 뭐 앞, 앞서 말씀드렸던 인서울권에 있는 어, 대학이라든지 이런 어, 다양한 정보들이 그 이십삼 일 날 공개되거든요.
음. 네네. 네네.
거기 오셔서 좋은 정보 어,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주최를 하시는 건가요?
네, 저희가 주최하고 있습니다.
그럼 대학교에서도 와서.
대학교에서도 옵니다.
아, 임형욱 소장님의 조언이요. 대학 학과를 바꿀 수 있는 기회에 대해서 정보를 주신 것 같습니다.
음.
장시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